찬미예수님, 2024년 10월 20일 연중 제29주일 민족들의 복음화를 위한 미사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지난주에 점심 김밥을 먹고 돌아오는 길이었는데요. 어떤 아주머니가 제 앞으로 다가오시더니 자신의 가방에 손을 넣으셨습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서 긴장하고 있는데 가방에서 전단지와 물티슈를 꺼내셔서 저에게 주시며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저는 신부 복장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신부인지 알면서 그러는가 싶어서 저 성당 신부인데요 라고 답을 드렸습니다. 저의 답을 들으신 자매님은 이렇게 답을 하셨어요. 거기보다는 제가 다니는 교회에 구원이 있습니다 라고 답을 하셨어요. 아주머니와 헤어지고 난 뒤 사제관으로 오면서 구원이야 어디에든 있겠지만 사탄과 물티슈로 구원을 유혹하는 곳에는 구원이 없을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선교는 교회의 사명입니다. 하지만 물질적인 것으로 선교하던 방법이 틀렸음이 이미 드러났습니다. 왜냐하면 그 선교 방법으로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은 하느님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도움을 주었던 선교사들을 기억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선교사들의 모습 안에서 하느님을 발견했다고 한다면 할 말은 없지만 제가 만났던 분들은 그들이 주었던 물질에 감사하는 마음이 컸고 그들이 주었던 도움에 감사하는 마음이 컸습니다. 그들이 떠나고 난 뒤에는 더 이상 신앙생활을 이어하지 않았고 혹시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그들에 대한 마음의 빛을 하는 분들도 종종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있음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아우구스티누스의 성인의 말씀처럼 우리는 하느님의 모상이기에 가능하다고 봅니다. 각자 우리가 살고 있는 자리에서 사랑을 드러내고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처럼 자신을 밝게 비춘다면 그 빛을 본 사람들이 그 모습을 통해 하느님을 찾아올 것이고 하느님을 느끼고 증거하며 자신의 신앙으로 이어갈 것임을 전 믿습니다. 선교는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지키기 위해서 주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고 빛을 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